여기에 요건 좀 좋네. 이게 작년, 작년 싹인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무릎같이 생겼잖아요. 소, 소 무릎같이 생겼잖아. 그래서 새 무릎지기라 그래요. 그 한문으로는 이제 우슬, 소자에 무릎 숫자가 우슬이라고 그러는데, 여기 보시면 조금 남아있긴 한데 이거 씨가 남아있잖아. 얘네들이 이렇게 옷에 이렇게 붙어요. 도깨비 바늘 같은 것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번식을 하는데, 얘, 이 뿌리를 우슬이라고 그래. 한번 캐볼게요.
땅이 얼었나?
걸었어.
음,
저 위에 까먹겠다.
이렇게 안 기다린대.
얼었어, 얼었어. 안 돼요.
여기, 여기 와봐, 여기.
예.
생각도 못해가 어려.
진짜.
조심해. 좀 넓게 캐야 뿌리가 안 다쳐요.
힘 좀 써.
그래, 힘 좀 써.
그 아직도 절로 갔어.
음.
응.
우슬이 뿌리가 되게 많은가?
응,
자연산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
음.
좀 봐야 되겠다. 아유, 그러지.
와, 아,
이게 이렇게 하얀 게 우슬 뿌리예요.
나왔다.
응.
우슬이요. 아직도 절로 갔어, 땅이. 그냥 안 떨어지니까 요거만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국수가닥처럼 생겼잖아요. 얘가 이제 그 우슬이라 그래서 그 소 무릎같이 생겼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 관절염에 아주 끝내주는 거야. 관절염에 좋은데 사람들이 관절염에만 좋냐? 얘들도 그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닭발하고 같이 달여갖고 그 놔두면 묵처럼 이게 굳어. 그러면 이렇게 한번 먹을 만큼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녹여서 드시면 돼. 그러면은 좋고, 근데 얘네들이 그 <clears throat> 관절염이 좋다 그랬잖아요. 근데 감기 걸렸을 때도 좋아. 그래서 이게 야생 거는 약효가 훨씬 더 좋으니까 재배하는 것들은 좋기는 한데 약성은 좀 떨어지겠죠. 어쨌든 그래서 얘네들이 약간 습한 데 있어. 저기도 있네.
예.
저기도 보이는데. 여기 뭐 지금 캐다 보니까 이게 이런 게, 아니, 이, 낙엽도 안 지고 이게 무성하게 이렇게 커 있잖아요. 얘가 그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용을 봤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여기 요 턱엽이라고 이거 여기 여기 이렇게 생긴 거 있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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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용 이빨 닮았다고 그랬고 용화초라 그래요. 어, 용화초라고도 하고 짚신나물이라고도 하고 선악초라고도 하는데,
음. 영화주가 그렇게 커요?
어, 여기 봐봐, 여기
엄청 큰 거야.
한 개씩 크지?
어우, 싹 나오네.
거기
음.
그게 굉장히 봄에 일찍 싹이 나와, 애들이.
싹이 왔어.
음, 저기 좀 양지바른 쪽에 가면 그 좀 많이 컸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동북향이잖아, 이게 지금.
음. 예.
그래서 아직 얼음이 좀 들러갖고 완전히 남향 쪽에는 그 조금씩 뭐 이렇게 눈을 확 끼게끔 많이 컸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 이제 봄에 이게 굉장히 빨리 나오니까 나물로 먹어요.
음.
이제 얘는 당뇨에 좋은 애인데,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코로나십구에도 상당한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요거는 나물로 주로 먹고, 이제 그 좀 무성할 때는 발효액 담으면 좋을 거예요. 음. 자, 여기 옆에 보면 제가 오늘 오고 싶었던 그 오가피 나무가 있어요.
묻어놓고 가.
이게 굉장히 오래 묵은 오가피 나무인데, 이거예요? 네, 여섯 개죠.
응, 오고. 오래됐네.
아, 이 오가피가 굉장히 오랫동안 다 묵은 거예요.
<gasps> 엄청 오래 키웠네.
음.
심어놓은 건가 봐요.
오가피, 오가피도 인삼 이파리하고 구조가 똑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우리가 손바닥 장자 싸 그 장상엽이라 그래. 다섯 가지로 갈라져. 근데 이제 그, 그게 사포닌 성분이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우리가 이제 인삼에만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인삼에 다른 식물보다는 인삼에 많이 들어있어서 이제 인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들도 당연히 사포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줄기를 잘라가지고, 어, 달여서 먹던 술을 먹, 뭐, 담아서 먹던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는 조금 쌉싸름한 맛이 강해. 그래서 많이 넣으면 써. 그러니까 뭐, 닭을, 닭백숙을 한다, 뭐, 오리백숙을 한다, 뭐, 이렇게 고기 삶아 먹을 때 얘하고 엄나무하고 뭐 이제 몇 가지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는데, 많이 넣으면 써. 근데 얘네들은 이제 제가 그 자꾸 권하는 거는 이거 잘라도 엄청나게 싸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싹 나오면 나물로 먹고 또 차로도 먹고 또 줄기도 차로 마셔도 돼. 그래서 좀 뭐 좀 양이 많으면 달여가지고 중탕을 들여서 먹는데, 얘만 먹으면 재미없거나 맛이 없으면 다른 애들하고 섞어서 이제 음식을 잘 만들어서 먹으면 돼요. 그래서 이걸 꾸준히 먹으면 나도 모르게 튼튼해지는 거야. 몸에 면역 체계가 갖춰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땅이 좀 뭐 안, 안 얼었으면 좀 뿌리를 캐도 돼요. 이 정도 나무에 뿌리 캐면 뿌리 어느 정도 캐도 나무하고 전혀 그 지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해마다 그 뭐 힘이 좀 나무 돌아갈 때 뿌리만 좀 채취를 해서 드셔도 좋아. 그리고 이제 그 이 열매 열었을 때 뭐 지금은 다 떨어졌는데, 열매가 녹색이었을 때 조금 더 까맣게 익어갈 때 그때 술을 담던가 아니면 발효를 담아서 아주 좋아요. 열매도 마찬가지로 차로 만들어도 좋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먹는 방법을 뭐 제가 술 얘기도 하고 뭐 차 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얘기하는데, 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냐면 사람마다 이제 그 선호가 좀 다른 거야. 그러니까 나는 주로 차를 먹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차를 많이 해야 되고, 아 나는 그냥 저녁에 잠자기 전에 술 한잔 먹는 게 낙이야 그러면 술로 담으시면 되고, 아 나는 정말 얘를 내 몸을 튼튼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좀 많이 먹어야 되잖아요. 많이 먹어야 되면 중탕을 들이거나 아니면 맨날 중탕 들여서 이거 보관하기 어렵다 그러면 환을 만들어. 환 만들어 놓으면 공기만 안 들어가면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또 하나 환 만들어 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 맛을 못 느껴도 돼.
왜냐하면 이게 뭐 자극적이거나 뭐 맛이 별로 없거나 그래 그런 것들 먹으려고 하면 자꾸 찡그려지고 다음에 그게 기억이 남아서 안 먹히게 되잖아요. 근데 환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냥 물만 넣으면 꼬르륵 잘 넘어가. 보관하기 좋고 또 들고 다니기 좋고 휴대하기 좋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나하고 맞는 거 선택하시면 돼. 나는 뭐 출근하거나 뭐 아니면 돌아다녀야 된다. 그래서 뭘 약을 못 챙겨 뭐 그러는 분들은 환 만들어 갖고 소량으로 담아 갖고 넣고 다니면 좋겠죠. 근데 어차피 내가 건강해지려면 뭔가 투자를 해야 돼. 투자를 하고 가만히 있어서 건강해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 미리 건강을 챙길 것인가. 그냥 아팠을 때 빨리 나아야 되겠죠. 왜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죽기 전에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장 그 뭐 제가 봤을 때 손자병법에 안 싸우고 이기는 방법이 최고 좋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병이 오기 전에 예방하는 게 좋고, 병이 왔더라도 심각하게 어, 많이 중증으로 가지 않았을 때 얼른 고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선생님들은 여기 오신 거니까 일단은 중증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요, 요 상태에서 계속 유지를 하면 좋겠죠. 근데 뭐 잘 피부를 안 와닿긴 하겠지만 이게 아파 보면 아주 진상이야. 안 아픈 게 훨씬 나아. <laughs> 그래서 뭐 사실은 산에 와서 약초 공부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기 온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엄청나게 많은 건강을 챙겨, 챙기게 되는 거니까 어, 일단은 자주 오셔, 오셔서 좋은 공기 마시고 어, 피톤치드 마시고 어, 좋은 경관도 좀 보시고.
봐줘 봐.
어, 어, 요게 이 마싸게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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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자연산 만대.
이거를
음, 저거 타고 내려가서 잘 찾아야 돼. 근데 어, 저기 있는데 얘는 막 직선으로 들어가서 이게 이런 연장 갖고 캐기 힘들어.
아래 그래.
음.
음. 그래서 요거 오가피는 즐겨 드시면 좋겠다.
음.
근데 여기가 이제 조금 햇빛이 잘 들어가니까 한번 올라가 봅시다.